오, 완전 local인데. 왔어, 왔어, 왔어? 아니, 쭈.
아, 네.
예쁜데? 아, 일단 시키자. 쭈비 소개해줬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구글맵 쳐보니까 곧 닫아요?
이따가 12시 반 닫았어요.
닫아.
네. 쭉 nhỏ nhỏ, 또 nhỏ.
요? 아, 오케이. 아니, 쭈 너무 예쁜데?
여기 <laughs>
어? 잘 어울려.
예뻐요?
오토바이 타고 왔어?
아, 네.
잘 어울리네. 괜찮아? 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요.
<laughs>
너무 좋아해요. <laughs> 예뻐요, 예뻐요.
그래, 이제 예뻐, 예뻐.
아,
그래. 아니, 그 그랩 자켓 있잖아. 쭉 초록색 그랩 자켓 하고 이거 하고 한 번씩 한 번씩 입어.
네.
그 그랩 자켓 그
<laughs> 그래.
look like a grab jacket.
네네.
맞아. 여기가 유명한데 엄청 local인데?
여기 아주 유명해요.
아, 그래?
네.
근데 왜
베트남 사람 많이 있어요.
12시 반까지밖에 영업 안 해?
아침하고 저녁 오픈.
아, 아침에 하고 점심에 브레이크?
네. 아, 네네.
그러고 저녁에 다시 오픈?
저녁에 네네네. 맞아요.
이것도 주네. Quẩy도.
Quẩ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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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ánh quẩy.
어? Bánh quẩy.
예.
Miễn phí야.
함.
잠깐만. 아, 죽일래. 공짜인 줄 알았는데. 아, nếu mà ăn, nếu mà ăn phải trả tiền.
공짜 아니에요. 앙. 네네네.
어, 몰랐네.
먹으면 계산해.
먹으면 계산해. 정말 cái này là miễn phí.
네네. Cái này miễn phí. 이거 miễn phí.
Miễn phí.
<laughs> Miễn phí.
이거 짜다 짜다 miễn phí.
<laughs> Trà đá, trà đá.
여기는 베트남 사람들한테만 유명한가 봐.
응, 응.
나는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여기 싸요.
싸. 가격 괜찮네. 제일 작은 게 1,600원?
응.
3만 동? Special이 55,000동?
55,000원.
금방 나오네. Đặc biệt hả?
Đặc biệt dạ. 네.
왜 여기가 더 베트남 사람들한테 유명해?
이거 더 맛있어요.
더 맛있어? 국물?
네네네.
이 숲? 숲이 더 맛있어?
쑥 맛있어요.
아, 그래? 일단 국물 좀 먹어봐야 돼.
<laughs> 네.
이건 단데? 조금 달아.
조금 달아.
Little bit sweet. 이걸 좀 넣어야 되잖아. 이거.
이거 마늘? 네네.
너무 맛있잖아.
네네. 근데 쭉 안 먹어요.
왜? 때문에?
안, thúi 아니에요.
그러면?
냄새.
나는 이걸 넣어야 조금 더 뭔가 새콤해지면서 고소해진다 그래야 되나? 그렇더라고. 여긴 그래도 면이 좀 기네. 한풋에 비해서. 이게 남이고, 맞지?
남, 남, 따이, 따이.
따이는 이거잖아. 조금 안 익힌 소고기.
네.
여기에서 국물에서 익히게 먹는.
소고기. 응, 응, 응.
이거 안 익힌 소고기.
네.
오, 맛있겠다.
어때요? 맛있어요.
훨씬 맛있어. 마늘 넣는 게 훨씬 맛있어. 한국 사람들 마늘 좋아해요.
음. 아, 진짜요?
마늘 엄청 좋아해요.
아.
그러고 잘 생각해보면 한국 음식에 마늘 들어가는 게 엄청 많아.
네네.
맛있어? 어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딱 좋아?
음.
아니, 찐으로 좋아하는데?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네.
고기도 맛있네.
음. Bánh quẩy.
Bánh quẩy를 이 숲을 싹 들어가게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이렇게 먹어.
맛있어.
음.
If a soup is good, I think bánh quẩy every time.
아, 같이 먹고 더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아.
근데 베트남 쌀국수는 with the rice, okay.
응. 어. Rice, okay.
Bánh quẩy okay.
Okay.
Bánh mì okay.
Bánh mì okay. 아, 네네네.
다 먹어도 맛있다니까.
네네.
국물이 다 진해가지고.
Bánh quẩy하고 bánh mì 같이 먹고 and rice 더 맛있어.
And rice.
네네네.
맛있어.
네.
응? 여기에 좀 봐, 고기가 진짜 많이 들었어. 내가 고기를 몇 점 먹었는데도 고기가 진짜 많아.
응. 고기 진짜 많아요. 네네네.
와. 이거 세 개 먹는 거나 하나 먹는 거 똑같아? 몰라?
아, 하나 tính tiền một cái. À, 아마.
아마?
<laughs> chút bánh quẩy 안 먹어요.
아, 진짜?
<laughs>
왜? 살쪄?
아, 오이.
아, too much.
아, too much.
그 맛으로 먹는 건데. 맙소사, 맙소사.
한, 네, 네, 4,000동.
하나만 포함인가 봐. 4,000동. Bánh quẩy 한 줄이 4,000동.
하나만 4,000동. 89,000동.
Total 89,000원.
네. 이거 학교 아니에요.
이거 학교 아니야?
아니요.
학교가 어딨어? 이거 학교 아니야?
이거 센터.
아, 여기 운동장이야, 그냥?
네네, 운동장.
아, 나 학교인 줄?
운동장.
아니, 거의 나 영국에서 그 boarding school하고 비슷한 줄 알았잖아. 학교에 운동장이 이만한 게 있길래. 학교가 어딨어? 이거야?
저기 학교.
아, 이게 학교야.
중학교.
중학교?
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귀여워, 애들이. 아니, 쭉 내가 이제 곧 한국에 가잖아.
네.
그래서 쭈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지금 옆집 프로랑 같이 2달 동안 유튜버로 일했잖아.
네, 맞아요.
쭉 생각에는 어떤 거 같아? 어땠어?
두 달?
재미있어요.
재미있어?
네, 쭉 하고 옆집으로 같이 걸어 구독자 많았어요.
어. 아, 그치, 그치.
네네.
구독자분들도 안녕하세요.
아, 쭉 알았어요. 아, 이렇게 쭉 알았어요.
어, 맞아.
네네.
쭈하고도 같이 사진 찍고.
아, 봤어요. 유튜브 봤어요.
맞아, 맞아.
네네네네네네.
쭈.
재미있어요.
재밌지?
아, 기뻐요.
기뻐?
네.
그러고 쭈은 혼자 다니면서 한국 구독자분이 안녕하세요 한 적 없어?
아, <laughs> 혼자 다니면,
혼자 다닐 때
다니는데.
알아보고 쭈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본 적 있어?
아, 없어요.
없어?
<laughs> 쭉 옆집으로 같이 가고 있어요.
왜 그런 줄 알아, 쭈?
아,
왜 혼자 다니면은 못 알아보는 줄 알아? 쭈은 옆집 브로랑만 걸어 다니고 나머지 시간엔 오토바이 타고 다니잖아.
아, 네. <laughs> 네네네.
어? 쭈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네네네.
그러면 같이 있을 때 알아보는 사람은 많지.
아, 네. 쭉 아니야?
맞아.
네네네네. 네네. 이렇게.
쭈이 그랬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나, <laughs> 왜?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네네네네.
장난이야, 장난. 장난, 장난.
네, 옆집으로, look like special. 아!
스페셜이라니.
<laughs> Special to 다른 사람, 옆집으로 보면, 아, 옆집으로,
수염 때문에? 어? 왜? 커서?
커고, 스페셜.
어. 이거? 스페셜.
<laughs> 어떻게?
차마 말을 못하는구나.
스페셜 얼굴하고,
스페셜 얼굴이라고? 수염?
아, 네, 네, 이거.
수염? 어.
네네네.
그럼 쭉도 수염 기르고 다녀.
아, 없어요.
유튜브에 나온 거 쭉 친구들이나 뭐 아는 사람들이 본 적 있어?
어. 응. 내 친구 봤어요.
봤어?
어, 네.
뭐래, 뭐래, 뭐래?
제, 네?
못생겼대? 아, 장난이야, 장난이야, 장난이야. 아, 장난이야.
네, 재미있어.
재미있대?
아, 옆집으로 멋있어요.
어, 멋있다고?
아, 하고 쭉, <laughs> 쭉 예뻐요.
아, 왜 그래, 또.
<laughs> 아, 부끄러워요.
뭐라고? 친구 아닌데, 그 정도면?
옆집으로 멋있어요.
멋있어요?
<laughs> 네.
더, 더, 더.
아, 조금 좋아요.
더, 더.
<laughs> 좀.
끝이야?
<laughs>
한국에서 몇 주 있다가 올 거잖아.
네.
근데 베트남 사람들이 떼시나 고향 갔다가 안 오는 사람 많아.
네. 네네네네.
그래서 혹시나 물어보는 건데 좀 그냥 물어보는 거야.
네, 그냥.
나 한국 갔다 오면 쭉 계속 같이 일할 거야?
네. 근데 <laughs> 같이 아니, 아니.
같이 일할 거지? 어?
아! <laughs> <laughs> 아, 네, 할 거예요.
뭐라고? 쭉 그러면 우리 굿바이.
<laughs> 굿바이 옆집으로.
그래. 그동안 쭉
So, 네.
그동안 즐거웠어.
아, 네.
Bye.
아, vất vả rồi. 아, 그동안.
고생했어.
네. Không có vất vả.
<laughs> 아니, 장난이고, 어?
<laughs> 고생 안 해요.
고생 안 했어?
<laughs> 네?
아니, 내가 한 2주, 3주 있다가 오잖아.
네.
그러면은 쭉 you're gonna wait here and you're gonna keep on working with me, right? 맞지?
네.
어. 아니, 혹시 제 hỏi thôi mà.
<laughs> 혹시? 아이,
물어본 거야, 그냥.
물어봐요. 아, 네네네네.
물어본 거야. 왜냐하면 구정 휴가 때도 베트남 친구들은 고향에 갔다가 안 와요.
응. 네.
같이 일하러. 안 오는 사람들이 많아.
네, 맞아요.
그래서 혹시 내가 한국 갔다 오면 쭈비 어디 도망가거나 어디 다른 데 일하고 있을까봐 그냥 한번 물어봤어.
<laughs> 아, 네.
2025년도에
네, 2025년
계획이 있어? Do you have a plan?
계획 있어요. 한국어 잘 공부해요.
그렇지. 한국어 공부 더 하면 좋지, 쭈비.
아, 네, 더 잘해요. 하고 옆집으로 같이 촬영 하노이
하노이 안 가봤지?
안 가봤어요. 하노이하고 호이안,
아, 호이안, 다낭, 호이안.
다낭 호이안 하고 푸꾸옥, 푸꾸옥?
사파, 사파? 아, 사파는 안 좋아해?
아, 사파 좋아해요. 근데 멀어요.
나 안 가봤어, 사파.
아, 사파 옆집으로 안 가봤어.
안 가봤어.
아, 아, 푸꾸옥 좀 가고 싶어요.
아, 우리 푸꾸옥도 가자. I have a friend in 푸꾸옥.
아, 진짜요?
친구 있어, 푸꾸옥에.
아,
알탕이. 내년에 가요.
네, 내년. 아, 한국. 네.
한국은 근데 쉽지 않아.
한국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
네, 네, 네.
아, 근데 가고 싶은 건 알겠는데, 옛날에도 우리가 이제 비자 신청을 하면 보통 대도시에 사는 호치민, 하노이 사는 사람들만 비자를 좀 잘 줘서 쭈비 비자가 나와야 갈 수 있으니까.
아, 응, 응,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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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뭐 한국까지 계획이니까.
네, 내년, 내년.
좋다, 좋다. 좋아. 좋은 계획이야.
쭉 좋아요.
한국어, 베트남에서 이쪽 저쪽 돌아다니기, 그러고 한국 가고 싶은 거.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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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좋다, 좋다. 그 중에서 쭈비 한국어 더 많이 배우는 거가 제일 좋네.
네. 아, 알겠습니다.
폼이 이 <laughs> 단호한 거 보소.
<laughs>
<laughs> 2024년도를 마무리하면서 구독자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응. 네네네. 아, 네. <laughs> 옆집 프로랑 2달 일했는데 쭉 이쁘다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내년 쭉 한국말 더 잘하는 준비 될게요.
<laughs>
Happy New Year!
어우, 잘하네, 한국말.
한국말 잘해요.
잘해.
<laughs> 아, 내년 더 잘해요.
많이 늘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Happy New Year. <laughs>